안녕하십니까, 펜타킬 선생입니다. 자, 오늘 입시막썰 이번 주에 세특을 없애야 된다. 제가 지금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안 좋다는 거, 원래 안 좋지만 더 안 좋아졌다는 거. 자, 이제 주제가 세특을 없애야 돼요. 저는 이 세특을 없애야 된다고 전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우선 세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의 줄임말이 세특이죠. 그렇죠? 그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은 뭐냐? 학생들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보면 교과 성적, 교과 영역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어, 교과 성적 몇 등급이 있고, 국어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교과 역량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해보세요 하는 게 이제 세특이죠. 근데 사실은 교과 역량에 대해서는 설명이 굳이 필요 없는 등급이 이미 찍혀 있어요. 거기에 이미 등급이 찍혀 있습니다. 그런데 설명을 해보라는 거예요. 아니, 수학이 1등급인데 뭔 설명이 더 필요합니까? 냉정하게 수학이 5등급이에요. 뭔 설명이 더 필요해요, 거기서? 이걸로 뭐 다 대화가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돈으로 해결이 안 되는 일이 있으면 돈이 부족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똑같아요, 이것도. 등급으로 해결이 안 돼? 등급으로 해결이 안 돼? 그 등급이 부족한 거예요. 그 등급이. 그러니까 담당 교과 선생님이 등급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추가적인 설명을 하는 건데, 등급으로 이미 다 설명이 가능한데 뭔 놈의 설명이 필요하냐 이거예요. 어쨌든 이게 세특이에요. 뭐 요게 강조되고 중요해진 시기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길기 때문에 어쨌든 네, 요거만 설명을 드리고. 자, 제가 이제 오늘 주제가 세특을 없애야 된다는 거잖아요. 왜 없애야 되냐면 이게 도대체 누가 좋냐 이거. 이게 세특이 있는데 그게 어떤 게 있으면 뭔가 좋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장점이. 아니면 뭐 혜택을 보는 어떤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것 때문에 누가 행복하냐 이거예요. 지금 이게. 예전에 제가 안동 사람인데 안동호의 배스라는 그 외래어종이 생태계를 파괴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정리가 됐어요. 이게 웬만한 외래종은 이 한반도에 와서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웬만한 외래종은. 근데 처음에 들어왔을 때 외래종이 도움이 안 되죠. 아무한테 도움이 안 되잖아요. 환경한테, 안동 댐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거기 사는 물고기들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뭐 기껏해야 뭐 낚시꾼 정도한테 도움이 될까? 근데 어쨌든 그 외래종도 낚시꾼한테는 도움이 되잖아. 그러니까 누구한테는 뭔가로 도움이 돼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근데 세특, 자, 예를 들어서 학교한테 이게 도움이 되냐 이거예요. 저는 이 세특 작성 때문에 때려치고 싶은 선생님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미 때려쳤습니다. 제가 선생님이면 저는 세특 쓰다가 때려쳤어요. 전 바로 때려쳤습니다. 저는.
근데 이게 원래는 안 써도 되는 겁니다. 원래는. 그냥 좀 특기할 만한 내용만 짧게 적어도 돼요. 안 써도 되고 원래는 그냥 안 써도 돼. 야, 너는 그냥 내가 봤는데 이게 뭐 적을 만한 게 없어. 아니면 그냥 짧게 적어도 되든가. 근데 지금은 얘가 성적 1등급이든 뭐 5등급이든 6등급이든 무관하게 최대한 많이 충분히 써라. 이게 방침이에요, 이게. 그리고 부정적인 표현도 쓰면 안 된대요. 복붙해도 안 된대요. 그러면 내가 과목 선생님이, 내가 수학 선생님인데 수학 선생님이 몇 명 가르쳐요? 보통은. 이 한 반 애들만 가르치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한 반에 한 30명 치면 세네 반만 해도 벌써 100명이 넘잖아요. 그렇죠? 그럼 내가 100명 가르치면 몇 개를 써줘야 돼요? 100명 학생의 세특을 써줘야 돼. 100명의 학생의 기억할 수 없죠. 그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가르치는 학생 100명 다 그 아이의 개인적인 특성, 수학적 역량을 아주 입체적으로 파악해서 내가 그걸 어떻게 써줄 수 있어요? 그거를. 막말로 지금 이걸 보시는 부모님들, 같이 사시는 배우자분들에 대해서도 한 500자 관련해서 특기할 만한 걸 쓰라 그러면 그것도 힘드실걸요. 그러니까 100명을 쓴다고 하면 이 100명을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100명 학생의 개인적인 특성을 잘 살려서 성적을 보완할 수 있는 5등급이지만 5등급을 보완할 수 있는 말이 안 되죠 벌써. 5등급이지만 5등급, 4등급이지만 좋은 대학을 붙게 할 수 있는 말이 안 되잖아요 벌써. 이거를 내용적으로 쓰면서 학부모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면서 교육부의 방침을 따르면서 이걸 100명을 써야 되는 거야. 그때로 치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도대체 누가 좋냐 이거야. 그리고 이렇게 써줘도, 이렇게 나름대로 써줘도 맨날 불만이야. 학부모들은 이놈의 학교 뭐 해주는 게 없다. 주변 학원들은 저놈의 학교 해주는 게 없다. 뭐 등등등등. 두 번째, 학부모랑 학생들도 그러면 이 학생이랑 학부모들한테 좋은 건가 이게. 자, 이게 세특 관리를 해야 된다고 지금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은 가스라이팅을 당했거나 당하고 있거나 당할 예정이죠. 대부분의 학생 학부모님들은 요 상태란 말이에요 지금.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세특은 선생님이 쓰는 건데 내가 뭔 관리를 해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선생님 쓰는 거잖아요. 내가 뭔 관리를 해요?
내가 그 선생님을 관리하는 건 인정. 그러니까 세특에 쓸 것을 관리해야 된대요. 아니, 활동이랑 작성도 다른 거잖아요. 이걸 혼돈해서 쓰는 애요, 지금. 그리고 이 활동을 시키는 것도 누가 해요? 내가 시키는 게 아니야. 교사가 시키고 교사가 작성하지만 내가 관리를 하래요. 이게 뭐 말이 됩니까? 지금 이게. 그리고 조금의 상식적인 생각을 하면 <clears throat> 아무리 봐도 야, 그거 등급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 세특 관리를 하래요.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것도. 아무리 봐도 등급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 그리고 내가 쓰는 것도 아닌데 나열식으로 쓰면 안 된대요. 내가 쓰는 게 아닌데 뭘 나열식으로 쓰면 안 된대요. 내가 쓰는 게 아닌데. 자기평가서라는 것을 이용해야 된다는데 도대체 그건 대학 합격이랑 자기평가서랑 뭔 관계냐 이거예요. 자기평가서를 받는 것도 아니고 대학들이. 그냥 다 세특이 중요하대요. 그냥. 모르겠는데. 이런 상태잖아요, 대부분. 그리고 대학 입장에서도 아마도 안 볼걸요, 저는. 저렇게 생각합니다. 세특 보고 뽑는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 대학들은. 그 어떤 대학도 우리는 세특 보고 뽑습니다. 한 적이 없어요. 대부분의 대학들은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한 학생을 뽑는다고 합니다. 맞잖아요. 그리고 학교 생활을 열심히 했냐 안 했냐의 증거는 성적이에요. 성적. <clears throat> 어떤 야구 선수가 겨울방학이래. 겨울 시즌에 훈련을 엄청나게 했대. 근데 그 인간이 열심히 했냐 안 했냐는 거는 증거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성적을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성적을 보고. 열심히 했는데 타율이 1할 5푼이야. 그럼 아무도 열심히 했다고 생각 안 한다고요. 열심히 했는데 방어율이 7.5야. 그럼 뭐라 그래요? 때려치라고 하겠죠. 야, 때려쳐. 야구선수 임마. 맞잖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보면 세특을 가득 채워서 똑같은 말로 좋은 말들만 넣어서 다 제출하고 있어요. 대학들은 그걸로 변별할 생각도 없고 변별도 안 될 텐데. 그렇죠. 대학들은 미적분 등급이 중요하지 미적분 3등급 맞고 세특을 잘 쓰는 거엔 관심이 없을 겁니다. 맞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아무도 도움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게. 누가 도움이 돼요? 누가?
누구만 좋을까요? 이제 남는 게 누굴까요? 뭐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알겠죠? 그리고 요즘에 이게 좀 심각한데, 이 GPT 같이 AI 활용도 요게 지금 이 세특 관련해서 되게 증가하고 있는데, 실제로 세특 작성 선생님들이 AI를 쓰는 경우가 급격히 많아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제가. 근데 이거 관련해서는 방침이 없잖아요, 지금 교육부에서. 그렇죠? 그리고 대학 입장에서도 뭐 이걸 AI로 썼는지, 그 다음에 AI로 쓴 게 확인됐어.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건데? 이런 방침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더 증가하면, 그러면 이제 세특 관리를 AI한테 해달라고 하고, 세특 작성을 AI한테 해달라고 하고, 학생 선발도 AI한테 해달라고 하면 되냐 이거예요, 지금. 이게. <clears throat> 큰일 났네, 이 목소리가. 예. 그래서 이거는 매우 심각하고 빠르게 논의를 해야 된다, 이거를. 제가 지금 목소리가 안 좋은데 답답해가지고 지금 방송을 켰습니다, 지금. 목소리가 갈라지면서 지금 너무 답답해서 방송을 켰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냥 없애자. 야, 이 정도 왔으면 그냥 없애버려, 그냥. 없애자. 그냥 없애는 게 맞아. 저는 고교학점제 하면서 학생부를 대대적으로 개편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계속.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없애는 게 맞아요, 그냥. 세특으로 없애. 그러면 상당히 많은 게 해결이 돼. 맞잖아요. 없애도 돼요. 자꾸 물어보세요. 대학들 선생님들한테 자꾸 물어보세요. 교사들 대상으로 조사를 해봐. 세특 없애도 되냐고. 그럼 압도적으로 없애라고 할 거야, 아마. 그 다음에 대학들한테도 물어봐요. 세특 없애도 되냐고. 저는 없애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더 많을걸요. 대신 이제 없애고 그걸 비워둔 게 아니라 다른 어떤 것들을 대체할 수 있는 걸 넣으면 되는데 지금 이미 하고 있잖아요. 그 수행평가 관련해서 그거 뭐 얘기하려면 긴데. 네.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학생부도 대대적으로 개편을 넘어서 근본부터 다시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혹시 누군가 결정권자가 듣고 있다면 없애세요, 그냥. 감사합니다.